잠시만요. 출금을 시작하기 전 엘뱅크 거래소 사용하시는데 거래 수수료 페이백 65% 테더드랍이 해드리고 신규 가입자 첫입금 50% 추가 받아가세요. 자세한 설명은 영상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전송 코인은 테더로 전송할 계획입니다. 업비트와 빗썸에 테더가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이며 다른 코인은 변동성이 극심할 경우 옮기는 과정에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출금 과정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엘뱅크 클릭합니다. 왼쪽 위 사람 모양 클릭, 로그인을 합니다. Asset 클릭합니다. Withdraw 클릭합니다. 이렇게 나오시면 구글 OTP 하는 법 오른쪽 상단 카드에 띄워놓겠습니다. 안 나온다면 넘어갑니다. 서치 검색하셔도 되고 USDT 클릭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USDT는 테더와 동일합니다. USDT 클릭. On-chain 출금과 internal 출금이 있는데 쉽게 말해 on-chain 출금은 내외부이고 internal 출금은 엘뱅크 내부이체라 생각하면 됩니다. 엘뱅크는 빗썸과 트래블룰이 되어 있기에 빗썸으로 자산이동을 하겠습니다. On-chain 클릭. Address에는 빗썸 USDT 지갑 주소가 들어가야 합니다. 네트워크 클릭. 이때 입금 네트워크와 출금 네트워크가 같아야 합니다. 보편적으로 BEP20과 트론을 많이 사용하는데 둘 중 빗썸에 존재하는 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참고로 TRC22 트론입니다. 빗썸 들어가줍니다. 입출금 클릭합니다. 돋보기에 테더 검색하셔도 되고 테더 클릭하셔도 됩니다. 입금하기 클릭. 이더리움과 트론 밖에 없기 때문에 트론 선택합니다. 확인. 입금 주소를 엘뱅크에 기입해야 하기 때문에 복사 클릭합니다. 다시 엘뱅크 들어갑니다. Address에 붙여넣기 합니다. 네트워크 클릭합니다. 빗썸에서 트론으로 했기 때문에 트론 클릭. User type은 왼쪽이 개인 오른쪽이 법인. 이름 성순으로 기입해 주시고요. Exchange name 클릭합니다. 서치에 빗썸 검색해 봅니다. 빗썸 클릭. Submit 클릭하시고 인증하면 이체는 끝입니다. 빗썸에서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빗썸에서 입출금 들어가신 뒤 확인합니다. 모든 과정에 있어서 모르는 부분은 테더드랍 홈페이지에서 상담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엘뱅크 수수료 페이백 65%, 신규 가입 시 입금액의 50%, 증정금 못 받으시는 분들 같이 받으러 갑시다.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보이시는 링크로 엘뱅크 가입합니다. 네이버에 테더드랍 검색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테더드랍 클릭합니다. 회원 가입 클릭합니다. 회원 가입하실 때의 추천인 남겨놓겠습니다. 이렇게 회원 가입하시면 테더드랍에서 20테더 드립니다. 이제 로그인 클릭하시고 로그인합니다. My page에서 UID 연동하기 클릭합니다. 엘뱅크 클릭합니다. UID를 넣으시는데 엘뱅크에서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연동 완료를 확인하신 후 매매하시면 페이백 65%, 신규 가입 입금액의 50% 추가 증정 적용됩니다.